김미연이. 허, 언제 한번 겨뤄야지. 니랑 내랑 한번 겨뤄야지. 누가 더 바본지 아니지, 누가 더 하위권인지 겨뤄야지. 들어와라. 니 들어와라. 너는 잡초도 아니고 그 지구의 핵이다, 핵. 알겠나? 알겠냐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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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내 옷이나 되라. 김미연 다섯 명, 다섯 살 김미연. 뭐 어느 쪽이든 어느 쪽이든 감당 가능합니다. 뭐 제가 음 그저 이 한 손가락으로 가능할 것 같아요. 조용. 이게 다섯 살 김미연이면 하면 조용. 어디? 조용. 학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이 검지손가락 하나만 딱 충분. 조용. 스탑. 어허. 요렇게. 김미연은 딱 그 정도. 뭐 이 정도면 김미연 뛰어와야 된다라고 하시는데 뛰어오잖아요? 내년에 도착할 거예요. 야, 택시 잡고 와. 빨리 와라. 올 거면.
승희야, 미미 배드민턴 시작했는데 둘이 한판 붙어야지. 어? 뭐라고? 김미미가 배드민턴을 시작했다고? 미미야, 그만둬. 빨리 때려치란 말이야.
아, 하필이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 하니. 채 들고 공원으로 나와 당장.